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무지무지 반갑습니다. 오늘 금요일이 됐네요, 벌써. 와, 일주일 금방 가죠. 와, 시간 너무 일찍 가서 조금 그렇다. 그쵸? 너무 아쉽죠? 네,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제가 행복한 꽃그릇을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네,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에도 고르고 골라서 총 7가지의 화분을 제가 들고 왔어요. 다 만족하실 만한 화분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어제 행복한 꽃그릇을 가서 더 챙겨오려고 하다가 늦어가지고 이것만 가지고 왔는데, 우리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께서 저의 실방에 자주 들어오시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감사 인사를 하는데, 사장님께서 스마일 언니랑 사장님은 몇 살 차이 나세요? 물어보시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제가 에? 그거 왜요? 그랬더니 궁금하다고 이제 직원분들이 이제 그렇게 하셨대요. 그래서 저희 친구예요. <laughs> 그랬거든요. 지금 30년째? 30년도 더 됐죠. 뭐 35년째? 친구일까요? 제가 이렇게 농담 삼아 얘기를 하고 왔답니다. 그렇듯이 제가 행복한 꽃그릇에 가면 정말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가면은 직원분들과 인사도 하지만 화분을 계속 한 10분, 20분 계속 보고 있어요. 봤던 화분 또 보고 봤던 화분 또 보고, 그쵸? 이 화분이 예뻐요. 예쁘고 새로운 화분이 있으면 또 집중적으로 보기도 하고, 가격도 물어보고 이것저것 화분을 열심히 보고 온답니다. 우리 행복한 꽃그릇은 중국산 수입 화분이에요. 그러니 요 화분 받으시고 혹시라도 국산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 이것은 제가 행복한 꽃그릇에서 국산 화분도 런칭을 했어요. 그러니까 행복한 꽃그릇 소개할 때는 제가 국산이다 아니다를 제가 얘기를 하니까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오늘 소개해주는 이 화분은 모두 중국산 수입 화분입니다. 중간중간 국산도 있지만 그거는 그때그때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오늘 것은 다 중국산 수입 화분이에요. 오늘 이렇게 이제 구성을 꾸려봤는데 정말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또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로 꾸려왔어요. 어떤 것이 있나 하나하나 보실게요. 일단은 이제 봉봉이가 이건 나무고 소녀잖아요. 이거를 10종으로 묶었어요. 이제 사장님께서 이렇게 묶어도 너무너무 좋다고 이제 하셔가지고 이거는 이제 사장님께서 강추한 <laughs> 예, 봉봉이네 10종이에요. 색상은 일단 보시면 흰색, 보라색, 예, 살구색, 핑크색, 예, 파랑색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제가 또 많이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많이 많이 아시죠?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가 정말 중요해요. 이거는 직경 9.5cm가 되고요. 높이는 다리 포함 8cm가 돼요. 그러니까 이 화분은 빨간 포트에서 용량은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무도 저는 나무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나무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거는 이제 9cm가 되고요. 높이도 7.5cm. 아이고, 말이 또 버벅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버벅대다고 하니까 또 옛날 생각나네요. 그쵸? 네, 이렇게 해서 봉봉이라고 하겠습니다. 봉봉이네 10종이에요. 소녀 5종, 나무 5종, 색깔을 이렇게 맞춰서 흰색, 보라색, 살구색, 핑크색, 파랑색. 파랑색 진짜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파랑색까지 해서 10종 해가지고 가격은 네, 제가 자막에도 넣어드릴게요. 10종 해가지고 55,000원이에요. 가격도 좋잖아요. 그쵸? 너무너무 좋아요. 얘는 정말 이 화분은 뭐 10개, 20개 가지고 있어도 정말 활용도가 높은 화분이에요. 그죠? 작은 창을 심으시는 분들 정말 좋은 화분이고요. 뭐 창뿐이 아닙니다. 뭐든지 심으면 정말 예쁘고 이거는 꾸준히 꾸준히 저에게 문의가 들어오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 화분은 저희가 언제까지 계속 계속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정말 좋아요. 이렇게 중국산 수입 화분은 구멍도 약간 작고 요 굽다리 있는 쪽이 이렇게 보시면 안으로 조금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거는 이제 배수층을 조금 약간 높여주시면 아무 이상이 없어요. 다육이 키우시는데 정말 정말 예쁘게 잘 키우실 거예요. 이렇게 선반에 이렇게 이쁜 화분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laughs> 이거는 이제 두 번째 2번입니다. 이거는 앨리스예요. 앨리스인데 큰 거는 빼고 이렇게 작은 원형을 또 가지고 왔고요. 요게 앨리스 사각 화분도 있는데 이건 앨리스 원형 화분입니다. 요거는 이제 이것도 5종으로 가지고 왔는데 요 색상은 맞춰줄 건데요. 맞춰주는데 약간씩 약간씩 비슷하다 하는 색깔이 어떤 게 있냐면요. 이런 식으로 네, 보시면 요렇게 비슷한데 약간 같기도 하고 비슷하기도 하고 이렇게 색깔이 이런 게 하나씩 섞여 있어요. 근데 같은 색깔은 아니고요. 같은 색깔이 아니고 <laughs> 다른 색깔입니다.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다른 색깔이고요. 요 앨리스는 맥반석 화분이에요. 맥반석 화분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유튜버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방송할 때 많이 많이 강조를 하죠. 중국에서는 이 맥반석 흙이 최고 좋은 흙이다 그러죠. 이게 그래서 이 맥반석은 통기성, 물마름 요거에 굉장히 좋은 재료예요. 맥반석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렇게 약간 겉모양은 약간 토분 느낌이 나기도 해요. 토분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쵸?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씩 갈라짐이 있어요. 이 갈라짐은 불량이 아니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 또 희끗희끗 하잖아요. 이런 것도 로스가 아니랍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는 꽃이 예쁘죠. 저도 꽃을 엄청 좋아하는데 얘는 이제 8cm예요. 직경이 8cm고요. 다리 포함해서 높이가 10cm가 됩니다. 뭐 빨간 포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근데 빨간 포트보다 흙은 더 들어가겠죠. 이 화분은. 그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2번 앨리스, 예, 앨리스 5종입니다. 5종에 3만원. 너무 좋죠. 우리 행복한 꽃그릇 하면 가성비 최고 있는 화분이고 화분 자체도 예뻐요. 그래서 우리가 접근하기 딱 좋은, 우리 초보 다육맘님들이 접근하기 좋은 그런 가성비 좋은 화분하면 요 행복한 꽃그릇 따라올 화분이 없습니다. 제가 화분을 많이 접해보고 가격도 많이 접해보는데 요 화분 마냥 좋은 건 없어요. 가격이 너무 좋고요. 일반 우리가 베란다에 쓰시기 딱 좋은 <laughs> 강조해야 돼요. 딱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제 3번은 꽃수레. 꽃수레나 꽃다방은 제가 매번 방송에 빠지지가 않지요. 이유가 뭘까요? 좋아요. 그만큼 좋고 가격도 너무너무 좋아서 뭐 꽃수레 꽃다방은 제가 매번 방송할 때마다 강조해요. 정말 괜찮다. 크기도 좋고 가격도 좋고 모든 방면에 삼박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그쵸? 가격, 구성, 또 크기? <laughs> 그래서 삼박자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꽃수레 얘는 4종에 28,800원인데요. 얘는 예, 제가 처음 들고 나왔어요. 제가 그 항아리 스타일은 계속 했었는데 요 화분도 이번에 처음 가지고 왔는데 얘가 입구가 조금 넓은 관계로 얘는 이제 직경이 10cm, 높이는 9.5cm예요. 저는 다리 포함해서 재고 있죠. 그러니까 얘는 진짜 큰 거죠. 큰 화분이죠. 먼저 대품, 중품 따지지 않고 이 화분은 이 가격 대비 너무너무 좋은 4종에 28,800원이에요. 이 가격이면 정말 4종인데 3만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개당? <laughs> 계산해 보세요. 이것은 이제 4종으로 묶었기 때문에 세트가 돼서 사장님께서 할인을 해주셔서 28,800원이 나온 겁니다. 요거 꽃수레는 하늘색, 흰색, 초록색, 빨강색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꽃과 새. 무슨 새일까요? <laughs> 참새 같기도 하고, 그쵸? 살찐 참새. 예, 초롱이 꽃? <laughs> 어쨌든 이제 중국 분들도 꽃과 나비, 뭐 잠자리, 뭐 이런 걸 엄청 좋아하시니까, 그쵸? 이런 그림이 많아요. 그쵸? 이런 화분에. 그래서 이 화분은 꽃수레라고 합니다. 4종에 28,800원이에요. 요 화분은 계속 제가 강조를 해요. 중국산 수입 화분입니다. 이거 아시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그쵸? 여기 이제 4번부터 오겠습니다. 4번. 4번부터 <laughs> 아이고 이렇게 와야 되나? 예. 아유, 이렇게. 예. 영상에 보이는 거는 약간 커 보여요. 진짜 많이 커 보이기도 하고 이제 약간 커 보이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사이즈 확인을 꼭 하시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얘는 이제 앨리스 사각입니다. 사각 롱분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죠. 얘도 이제 5종으로 제가 데리고 왔어요. 가격은 똑같아요. 원형하고. 이제 이거는 직경이 7cm고요. 다리 포함하면 12cm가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롱분으로 해도 되죠. 얘도 이제 맥반석 화분이에요. 맥반석 화분으로 이제 5종이 돼 있는데 약간 색상들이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얘도 5종으로 되도록이면 색깔 다른 색깔로 해서 보내드리는데 같은 색깔이 갈 수도 있고 그래요. 요 맥반석 화분은 금방 보여드렸다시피 약간 이런 금이 간 자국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불량이 아닙니다. 이 화분 맥반석 특성상 이렇게 돼 있는 거지만 화분을 다육이를 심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얘는 좀 구멍이 크죠. 그리고 얘 맥반석 화분은 굽다리 쪽이 깔끔한데요. 그쵸? 원형도 한번 볼까요? 원형은 약간 굽다리 쪽이 들어갔는데 사각은 네, 어머 깨끗해요. 저도 이제 보는데 들어간 것도 있고 예, 깨끗한 것도 있어요. 구멍은 예, 다른 화분보다 약간 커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요 앨리스는 5종에 3만원이에요. 예쁘죠? 색상도 예쁘고 꽃 모양도 예뻐요. 꽃 색깔도 다 화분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예, 이렇게 5종에 3만원이고요. 이제 5번 연산홍입니다. 요 화분 이제 4종으로 갖고 계신 분들 많겠죠. 그쵸? 요 화분 진짜 좋아요. 저도 처음 유튜브 시작하면서 많이 썼거든요. 요 화분을. 근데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서 이제 색깔 하나가 빠진 3종이 되겠습니다. 예쁘죠? 이거는 3종에 38,000원이에요. 그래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도 이제 9.5cm. 아이고 시끄럽네요. 그쵸? 화분이라.
그리고 높이는 13.5cm가 됩니다. 그러니까 얘도 롱분인 거죠. 진짜 괜찮은 롱분이에요. 이 연산홍은 색깔도 선명하고 예쁘고 꽃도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아이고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카메라가 너무 앞에 있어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삼면으로 꽃이 끝그림이 있어서 참 좋아요. 이렇게 요거를 앞쪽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를 앞쪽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예쁘게 꽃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얘는 연산홍입니다. 5번 연산홍 3종에 38,000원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예쁘다만 강조하고 있어요. 요 화분은 중국산 수입 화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했던 꽃샘을 데리고 왔어요. 요 아이는 이제 큰 거죠. 그 무슨 어떤 분이 요강단지 같다고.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꽃샘은 이제 제가 4종으로 일단은 가지고 왔어요. 핑크색, 빨강색, 파랑색, 초록색으로 갖고 왔는데 요 색깔을 되도록이면 맞춰 드리는데 약간 다를 수도 있어요. 색상이. 그렇지만 같은 꽃샘입니다. 얘는 이제 직경이 13cm가 되고 높이는 이렇게 재봐야 되겠죠? 네, 11cm가 됩니다. 너무 좋죠? 이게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16cm 되는 창분을 많이 찾으세요. 근데 12cm는 중품 창까지 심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12.5cm가 되니까 중품 창을 심을 수 있죠. 넉넉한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지금 12.5cm가 되니까 식물 11cm까지는 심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 꽃샘은 정말 창 화분으로 손색이 없는 그런 화분이에요. 상대적으로 그분 다리는 약간 짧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대신에 화분이 높이가 좋지요. 그래서 얘는 4종으로 데리고 왔고요. 가격도 너무 좋아요. 가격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요? 꽃샘. 얘는 6번이에요. 6번 꽃샘 4종에서 36,000원입니다. 와, 너무 좋지 않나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laughs> 화분 가격도 좋고 예쁘기도 하고 꽃샘은 정말 제가 지난번 17일 날 나눔했던 꽃샘은 작은 거였고 얘는 좀 대형입니다. <laughs> 너무너무 작은 토끼가 왔는데 얘도 번호가 있더라고요.
좀 예뻐요.
이렇게 세트예요. 두 개씩 세트. 중국 공장에서 올 때부터 이렇게 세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세트를 갖고 왔는데 저는 이제 1, 2, 3번까지 갖고 왔지만 더 있어요. 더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제가 다음에 가면 더 가지고 오도록 하고 우선 오늘은 3번까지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얘는 이제 토끼 1번입니다. 2종 해갖고 4만원이에요. 어떻게 얘는 소개를 시켜 드려야 될까요? 얘는 앉아있는 토끼, 얘는 서있는 토끼. <laughs> 얘 서있고요. 얘는 앉아있어요. 얘는 이제 남자고 얘는 여자예요. <laughs> 이렇게.
예쁘죠? 그래서 이 토끼는 제가 처음 소개시켜 드려요. 행복한 꽃그릇에서도 한 번도 소개를 안 시켜 드렸고 그 어느 곳에서도 못 보셨던 그 따끈따끈한 화분이에요. 제가 토끼를 너무 좋아한다고 판매가 잘 된다고 사장님께서 이렇게 주셨어요. 가서 영상도 찍고 소개도 했고 판매도 해보라고 사장님께서 저에게 첫 번째로 제가 <laughs> 1번 타자가 됐고요. 너무너무 좋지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예, 이렇게 제가 행복하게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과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토끼 화분을 재볼게요. 긴 직경 하면 예, 13cm가 나오고 짧은 직경은 10cm가 나와요. 이렇게 편하죠, 그쵸? 높이는, 화분 높이는 9.5cm가 되고요. 토끼 키가 26cm가 됩니다. 이거는 화분이 커요. 높이도 상당하죠. 예, 높이가 9.5cm. 이게 넓은 직경은 13cm, 14cm가 되니까 이렇게 큰 거예요. 이 토끼는, 이 서 있는 토끼는 예, 화분이 롱분이고요. 얘는 앉아 있으니까, 예, 앉아 있으니까 넓다하지만 좀 낮아요. 얘는 직경이 13cm네. 얘도 예, 여기는 짧은 직경은 12cm가 되고요. 화분 높이는 이제 7cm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서 있는 토끼보다 2cm 가량이 좀 작아요. 그렇죠? 앉아 있으니까 그 앉아 있는 키, 앉은 키는 24cm가 되니까 뭐 서 있는 토끼랑 앉아 있는 토끼랑 키 차이는 별로 안 나죠? 예, 이렇게 예쁜 토끼 얘는 1번이었고요. 2번은 이제 농사지러 갑니다. 예, 배추 농사지러 가요. <laughs> 여자 토끼, 남자 토끼 이렇게 세트예요. 이렇게 세트로 나온다고 해요. 공장에서부터 수레를 끌고 배추 농사를 지러 가고 있어요. 배추가 겁나 커요. <laughs> 이번 작은 토끼는 화분 자체가 커서 너무너무 좋은 거 있죠. 얘는 이제 이렇게 직경을 재보면 얘 10.5cm가 되고 높이는 와 12cm, 13cm가 됩니다. 배추예요. 웬일 이렇게 크지? 진짜 크죠, 화분. 네, 키, 서 있는 키는 24cm가 되고요. 얘는 여자애예요. 치마 입었어요. 원피스. 와, 이런 디테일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런 디테일까지 세상에 예뻐요. 그쵸? 신발을 안 신었네, 토끼가. 얘는 이제 여자 토끼, 이제 수레를 끌고 가죠. 농사 지으러. 수레도 화분이 커서 좋더라고요. 얘는 이제 직경이 10cm가 되고, 예, 이게 다리까지 포함하면 높이는 10cm, 10cm에 10cm가 되는데 여기가 앞이에요. 얘는 요렇게 세트가 되겠습니다. 얘는 이제 토끼 2번이에요. 얘는 1번이었고 이제 앉아있고 서있는 토끼는 1번이고 농사지러 가는 토끼는 2번이 되겠습니다. 헷갈리시면 아니 되시와요. 근데 화분 자체가 커서 너무 좋아요. 그쵸? 무엇을 심어도 예쁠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토끼, 작은 토끼예요. 네. 이거는 이제 3번 토끼. 3번 토끼도 얘도 이제 세트라고 합니다. 얘도 보시면 이렇게 얘는 남자애고 얘는 여자애예요. <laughs> 얘는 이제 스토리가 없긴 한데 얘는 이제 장화를 들고 있고 얘는 이제 바구니 같은 걸 들고 있죠. 화분이 크단 얘기예요. 아이고 잘 안 보인다. 얘는 이제 구두를 신고 있고 워커죠. 얘는 바구니를 들고 있어요. 이렇게 놔도 예쁘죠. 이렇게. 진짜 예쁘다. 토끼 진짜 여러분 엄청 좋아하시는데 이거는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떡하죠? <laughs> 제가 늦게까지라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얘는 이제 9cm가 되고요. 높이는 11cm가 됩니다. 토끼 화분 중에서는 좀 큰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 배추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는 예, 그죠? 바구니 돌 모양이 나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네, 화분이. 그리고 이제 부추 워커죠. 워커는 이제 9cm가 되고요. 여기도 심을 수가 있어요. 여기도 구멍이 있답니다. 그래서 다육이를 여기 심고 여기 심고 두 개를 심을 수가 있어요. 구멍이 두 군데가 있죠. 얘네는 도자기 토끼가 아닌 플라스틱 PVC 토끼예요. <laughs> 여기는 이제 잘 작은 데는 4cm예요. 그쵸? 높이를 치면 10cm가 됩니다. 얘들도 예쁘죠. 그래서 얘는 3번. 이렇게 얘는 3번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놔야 되나요? 예쁘죠? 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3번. 어떡하면 좋아요. 얘네는 이제 세트에 2만원씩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예. 농사지러 가는 애는 2번이에요. 이렇게. 수레 끌고 가는 애 2번. 그리고 앉아있는 토끼, 서있는 토끼는 1번이에요. 이게 1번 토끼, 2번 토끼, 3번 토끼에서 각각 세트에 두 개에 4만원인 거예요. 그쵸? 너무 예쁘죠? 너무 좋고. 토끼가 기존에는 좀 컸어요. 그래서 택배할 때도 조금 힘들고 그랬는데 이거는 너무 좋게 예쁘게 나왔어요. <laughs> 너무 강조하나요? 네, 제가 우리 행복한 꽃그릇을 좋다고 강조할 수밖에 없지요. 강조하는 이유, 예, 좋아서. <laughs> 가격도 좋고 화분도 좋고. 아, 벌써 20분이 넘어가네. 이거 꼭 실방하는 느낌이에요. <laughs> 이제 부엉이가 나왔습니다.
큰 부엉이에요. 3종에 5만원이죠. 이거 부엉이 많이 보셨죠? 눈 감고 있는 부엉이. 얘는 이제 이렇게 눈 뜨고 있어요. 두 마리는 눈 뜨고 있고 한 마리는 눈 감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사이즈가 그 눈 감고 있는 부엉이가 그래도 좀 커 보여요. 얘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직경이 13.5cm가 되고요. 높이는 17cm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형 화분이라고 제가 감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얘는 약간 타원형, 긴 직경이 15cm, 짧은 직경이 13.5cm, 높이는 16cm가 되겠습니다. 얘는 7번 부엉이, 7번 부엉이 가격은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나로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훌륭한 부자재. 이렇게 제가 화분 소개할 때마다 부자재 하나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로 이제 제올라이트예요. 천연 제올라이트. 보시면 배수성과 통기성의 탁월, 정말이에요. 얘는 복토로 쓰면 최고로 좋은 거죠. 예, 용토로 쓰면 더 좋고요. 그런 제올라이트예요. 제올라이트의 특징, 습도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물 정화 능력이 있어서 그 정수기에도 천연 제올라이트가 들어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통기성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방 냄새 제거하는 걸 뭐라고 하죠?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그런 냄새 제거도 돼가지고 그 반려동물 키우시는 집에서는 이렇게 화장실에 이렇게 놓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천연 제올라이트는 정말 최고의, 뭐 산야초 다음인가요? 산야초가 처음인가요? <laughs> 저한테는 진짜 산야초가 제일 좋은데, 그죠? 천연 제올라이트는 거기에 버금가는 진짜 훌륭한 부자재예요. 얘는 써보시는 분들이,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을 했는데, 마사와 이 제올라이트를 같이 복토를 하고 물을 주고 나면 이게 제일 먼저 말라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팍팍팍팍 잘 마르거든요. 그러니까 물 정화 능력, 습도 조절, 통기성, 이 세 가지는 이 천연 제올라이트가 짱이죠. 이거 하나에 5,000원입니다. 그쵸? 얘는 5,000원이에요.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들어있어요. 여기에 키로수가 안 있어, 적혀있지 않아갖고 몇 킬로인지는 모르는데 이 용토 있죠? 이 용투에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세워지면 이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만나볼 수 있는 부자재 천연 제올라이트. 얘는 한 포에 5,000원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오랜 시간 또 영상을 찍었네요. <laughs> 너무 길다 지금. 네, 이렇게 해서 돌아오는 일요일 밤 8시부터 이제 또 실방을 하기로 했는데 우리 코코로 사장님과 같이 하기로 했어요. 그렇다 같은 공간에 있는 건 아니고 따로따로 집에서 할 건데 그때 우리 사장님께서 참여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께서도 일요일날 밤 8시부터 예, 스마일 다육의 실시간 방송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자세히 보셨다면 네, 분명 일요일날 좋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laughs> 예, 오늘 이렇게 행복한 꼬꾸로 정말 좋은 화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